그리고 조선일보가 밤새 고민해가지고 딱 사설로 쓰면은 그거 최고위원들이 읽고 있지 않나요? 국민의힘에서? 뭐 요즘은 모르겠어요. 뭐 전한길이나 뭐 저기 누구죠? 그 고성국 뭐 이런 사람들이 더 영향력이 큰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우리가 조선일보라는 언론사를 비판할 때 썼던 기준이 언론의 탈을 쓰고 실질적으로 선출되지 않은 영구 권력의 짓을 하니까 그 짓도 아니죠. 짓거리죠. 짓거리. 그래서 비판한 거 아닙니까? 조선일보? 그리고 제가 알기로도 아마 김어준 씨도 그 조선일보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인 이야기를 저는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에 와서는 김어준 씨가 조선일보의 행태와 뭐가 다른지 저는 설명이 안 돼요. 다른 점을 찾을 수가 없고 오히려 다른 점을 찾자면 조선일보는 좀 수줍죠. 예, 개입하는 형태가 수줍어. 예, 대놓고는 안 해요. 예, 조선일보 회의를 우리가 보진 않잖아요. 근데 김어준 씨는 좀 대범해. 노골적이죠. 대놓고 하죠. 대놓고. 뭐 그런 차이 외에는 전 잘 차이를 찾지는 못하겠습니다.